한시.
우와.
비행기, 헬리콥터,
하요, 하요.
이거는?
으시.
눌러봐.
응.
버스,
버스.
이거는?
어코, 뜨거.
눌러봐.
응.
오토바이,
오토바이.
바이.
바이.
오토바이.
오토바이.
이거는?
으시 차.
기차,
기차.
<gasps> 맞았어요.
기차.
이거는? 아니, 이거.
삐뽀.
구급차,
도도차.
구급차.
삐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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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.
맞아. <gasps> 이거는?
아야.
이거는?
자전거, 굴착기,
우주집게.
굴.
굴.
착.
차.
기.
키.
<laughs>
소방차,
말해봐.
부, 부.
소.
삐뽀, 부.
저 소방차.
경찰차,
뚜뚜차.
경찰차.
차.
자동차,
바바차.
자.
차.
동.
동.
차.
고고! 토마토,
푸도, 푸도.
토.
수박,
엄마, 좋아.
수박 좋아? 방금 수박 먹었지?
응, 엄마지.
엄마랑 같이.
블루베리,
무도, 무도.
블루베리.
응, 무도, 무도.
이거잖아. 이거. 이게 포도잖아.
포도,
무도, 무도.
이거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거는 블루베리.
블루베리, 포도.
이거는 포도.
무도, 무도, 무도.
<laughs> 포도 먹고 싶어?
무도, 무도.
포도 먹고 싶어?
엄마, 엄마, 무도.
아빠한테 포도 사오라 할까?
응.
알았어.
무도. 왜?